의병 지식은 제가 많이 없어서 잘 모르겠고, 대신에 여기는 어떤 의병으로 유명했는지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의병 전문가이신 우리 김남철 선생님 <laughs> 잠깐, 예, 잠깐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 뭐 전문가는 아니고요. 예, 일단 우리가 의병 얘기하면 의병 크, 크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설명을 해야 돼요. 먼저 의병하면은 호남의병에서 임진의병이 있고 한발의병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임진의병이 한발의병이니까 중첩된 지역이라는 걸 이해하면 돼요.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의병의 시작은 을묘부터 시작하긴 하는데, 어쨌든 천오백구십여 년 일본이 우리한테 쳐들어오잖아요. 그리고 나서 천오백구십삼 년까지는 사실은 저 경상도 꽤 수월하고 선조 도망을 가잖아요. 근데 이 남도, 전라도 쪽을 지켜내잖아요. 그 이순신과 지역민들이. 그리고 나서 잠시 오 년 갔다가 휴전을 해요. 그러니까 천오백구십칠 년에 다시 전쟁에서 그것이 정유재란이라고 유명하는 정유재란 때는 일본이 의도적으로 이 호남 전라도를 차지하게 들어와요. 아예 남해를 거쳐서 주요, 주로 전쟁 지역이 영산강이에요. 영산강을 타고 들어와요. 남해를 거쳐서. 그 의병도 또 임진을 두 가지로 나누는데 초기는 왕을 지키는 거예요. 선조를 지켜야 왕이 무너지 무너지니까. 그러니까 김천일이나 어, 고경명이나 그다음에 최경회는 근왕의병이라고 해요. 왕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쭉 올라가잖아요. 독산, 수원, 강화도까지 가잖아요. 뭐 고경명 같은 경우는. 그래서 데려오다가 이 차 진주성에서 처절하게 죽죠. 이 남도병 다 죽어요. 경상의병 다 살아나고요. 어쨌든 근데 정유재란 때는 항고의병이라고 그래요. 지역을 지키는 의병입니다.
음,
그러니까 목포에서 여기까지가 여기 영상을 쪽인데, 여기가 매우 지역이 지금 광주시 광산구 박호동이에요. 박호마을이에요. 저기 저 제각 있죠, 사우. 여기가 그 유명한 박호마을. 여기에 <clears throat> 그 뭐냐 정유의병 때 있던 양산숙이라고 있어요. 그 집안은 제주 양씨예요. 정확히 말하면 이거는 그 위에가 양평손이 있고요. 양평손은 이제 그 조광조와 관련된 사람 있잖아요. 그 능주에 그 후손들이 박호마을인데 여기서 이제 의병을 하면서 마지막에 다 또 죽어요. 특히 임진의병의 특징은 남자는 귀병을 합니다. 의병을 해서 올라가고 저들에 싸다 죽으면 그 부인은 어떻게 할까요? 다 뛰어내려요. 투신하거나 같이 죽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인을 위해서 의병은 충이고 여자들이 절의를 지켰다 여라고 해요. 그 정여가.
예.
그 다음 자식들이 부모와 함께 또 전쟁에 나가, 의병에 나가요. 효를 다했다. 그래서 추, 효행, 임진의병. 그 핵심이 이 박호마을 흑산마을. 그래서 의병 행사를 여기서 해요. 그렇게 해서 그런 몇몇 내려오다가 한발 때, 한발도 의병이죠. 지금은 옛날에는 뭐 을미의병, 을사의병, 정미의병으로 배웠죠. 근데 지금은 그것이 정기의병, 후기의병으로 나누거든요. 맞지 않다 그래서 그러면 정기의병을 아까 했던 을미의병을 얘기해요. 그 다음에 이제 후기의병은 을사의병하고 정미의병. 그 정미년이 천구백칠 년인데 그때부터 여기가 본격적으로 마지막에 뭐 아까도 계속 얘기하지만 한발의병의 대다수 참가자가 아까 오십 퍼센트라는 육십 퍼센트가 호남의병이에요. 그리고 다른 데 다 깨지는데 여기가 마지막까지 지켜놓은 곳이거든요. 그 지켜놓은 곳인데 천구백칠 년에 이쪽에 아까 말한 기사면 대장을 이시해서 호남 창 해명소를 만들어요. 한바람이. 그래서 장학기 군사조직을 갖춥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참보장 역할을 했던 사람이 김태원 의병장이에요. 이 김태원 의병장은 어마어마한 사람이에요. 나주 출신에다가 함평, 그 다음 화순 여기를 하는데 그 김태원 의병장이 아주 전과가 좋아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화순 무동천 전투를 하고 나서 여기에 옵니다. 그래서 여기 저 호남 대륙으로 올라가면 여기서 다음 능선, 거기 중간에서 거기에서 스물세 명이 그 굴 있죠. 그 굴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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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순직, 아, 여기서 예, 그 잡혀요.
예. 여기 바위 말씀하시죠? 예.
그리고 여기 송정 앞에서 이제 죽게 되는데 그 김태원은 이름은 죽봉호가 죽봉이고, 그다음 본명은 준이에요.
죽, 죽봉.
그리고 태원이는 또 이제 호고, 그리고 그 동생이 있어요. 그때 김태원은 서른두 살이었고 동생이 열네 살이었던 김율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이 김율에게 그 준 편지가 있어요. 예.
사랑하는 아우 율에게 주는 글. 국가의 안위가 경각에 달렸거늘 의기 남아가 어찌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겠는가. 전쟁은 죽으려는 것. 기꺼이 웃음을 머금고 지하에 가는 것이 옳으리라. 형 준이 쓰다.
이 김태원을 이제 모시는 곳이 이제 바로 여기 함평의 기상공원, 나, 나주의 남산공원, 그다음 무동촌에 있고, 무동촌에 그 이남국민학교라고 좀 폐교됐는데, 근데 이제 이분이 왜 중요하냐면 실질적으로 전투 잘했고 승리를 했고 마지막에 스물세 명이 엄동산을 끝까지 지켜내거든요. 그리고 이게 도망가지를 않아요. 그리고 나 그래서 이제 이 어등산이 광주에 지금 여담으로 저기 농성광장에 가면 동상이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죽봉 선생이에요. 그 죽봉 선생이 가리킨 산이 여기, 여기를 가리키고 있어요. 동성광장에 있는 거. 이번에 옮겼어요.
아, 여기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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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등산을 이렇게 가리키는 거예요? 아, 예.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틀린 말 아닌 것 같고요. 예. 그 다음 어차피 여기가 이제 강, 장성하고 경계니까 그러면 그때 대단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 기사면이거든요. 기사면 의병장은 유학자예요. 유학자들이 많았습니다. 정확히 김태훈도 유학자입니다. 학자들이었고요. 그들은 철저하게 충과 그 다음에 절의를 지켰던 사람들, 그런 분들이었다는 걸 알아두면 좋겠고요. 그 기씨들이 중심이 되어서 했던 것, 그분들이 전부 다 기대수 후손들이에요.
그 다음에 기생, 그 다음에 또 한 명이 전해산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요, 함평 월야에 가면, 심남일 얘기했죠. 그리고 심남일 같은 경우도 유학자였어요. 훈장. 그리고 이제 그때 같이 했던 강무경, 이들이 이제 어디로 가냐면 나주로 갔다가 나주에서 금정을 거쳐서 국사봉을 가요. 그래서 이제 한발읍의 총 마지막 총본산 거기가 지금 장흥 유치하고 영암 금정산 국사봉 있죠. 거기는 나중에 빨치산 사령부가 있었던 곳이기도 하고, 그가 아주 천의 요소거든요. 그, 거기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람이 양방매, 강무경 분이 여성 의병장. 이천이십 년도에 왜 의병이 남자들만 있느냐. 그러니까 요새 지금 독립기념관하고 보훈처하고 해서 여성 의병장을 막 찾고 있어요.
양방매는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의병이며 부부의병이다. 선생은 천구백팔 년 가을 왜군들과 전투에서 부상을 입은 몸으로 집으로 피신해온 의병장 강무경을 치료하다가 결혼한 뒤 남편을 따라 의병이 되어 항일전에 나섰다. 이듬해 천구백구 년 삼월부터는 심남일 의병장의 선봉장인 남편을 따라 금정, 장흥, 화순, 강진 등 수많은 전투에 참가하기도 했다. 천구백구 년 구월부터 시작된 일제의 남한 대토벌 작전 당시 화순 풍치의 동굴에 숨어 있다가 시월 구일 심남일 의병장 남편 강무경과 함께 체포되었다. 천구백십 년 시월 사일 심남일과 강무경이 대구에서 사형을 당한 뒤 나이 어린 여성이라는 이유로 풀려났다. 역시 의병 활동을 하다가 병사한 오빠 양성일의 딸을 기르며 오랜 세월을 숨죽이고 살았다. 선생은 칠십여 년을 금정에서 숨어 살다가 천구백팔십육 년 구십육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국립현충원에 남편과 합장되었으며 이천오 년에는 건국포장을 받았다.
그러니까 심남이라 강무 다섯 명이 잡히거든요. 어디서 잡히냐면 화순에 가면 하악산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람골인데 하악산. 하악산이라고 그러거든요. 풍치골. 그리고 거기가 정말 요지 중 요지거든요. 옛날에는 의병들이 우리 차 타고 다니고 그게 아니라 산, 산으로 이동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어등산, 금성산, 그 다음에 저기 백룡산. 백룡산 아시죠? 뒤쪽. 그, 예.
백룡산 어디죠?
백룡산은 금성 뒤쪽에 저기 저, 아, 정도전인가 했던 그 뒷산.
예.
그 다음에 이쪽 나주인 동룡산 있죠. 그 다음에 거기 있는 뒤쪽에 금정문으로 국사봉, 그 앞으로 하악산으로 가거든요. 이쪽으로 이렇게 루트가 연결돼요.
음, 아,
산으로 다녀요. 낮에는 숨어있다 밤에 이동하고 하루에 삼십, 사십 킬로미터 이동했다고 그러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우리가 그 일본 순사 한 명 죽였다. 그러면 김태원이가 무동기 두 명을 사살하거든요. 그럼 애기애기 그러는데, 그때 상식적으로 일본 순살 한 명 죽이는데 우리 의병이 몇 명 정도 도움이 됐을까요? 한 명 죽이는.
한 명 죽이는데요.
네. 일본 애들은 이거 슬라이더 총이라 이거 아시신식총을 갖고 있거든요. 우리 총도 없어요. 소총 하나 갖고 있고, 킹 이런 걸로 한 거죠. 그러니까 낮에 싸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밤에 습격을 하는데, 흔히들 백오십 명 정도가 한 명을 죽일 수 있는. 그러면 두 명을 죽였다는 대단한 성과라는 거죠. 죽이기 힘들지만, 그러면 그때 당시 의병 부대들이 한 부대가 몇 명 정도 됐을까요? 지금 개념을 설명하면 안 돼요. 그때는 많은 부대, 삼사십 명이 기본이었고요. 많으면 삼백 명 정도. 그러니까 삼백 명도 굉장히 많은 부대였다. 그러니까 현대적인 개념은 안 되지만, 저거 지금 다 백이, 벌써 한 백십 년 전이잖아요. 그때 당시로 생각하면 그렇게 한다면 이들 의병들이 대단한 어떤 그 결의와 전투력과 그 다음 훈련대, 그 다음에 나중에 다 이렇게 다 죽음으로 죽거든요. 그래서 제가 역사하면 의병사 제일 속상한 게 임진 때 다 이걸 죽거든요. 결사항전을 해요. 그 다음에 한말때도 거의 죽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록이 남지 않고 또 숨기고 하다 보니까 역사 연결이 안 돼요. 많이 준비했습니다.
알겠습니다.